안녕하세요, 네미입니다. 자, 최근에 우리 핸드폰으로 영상 편집하는 법 배웠고요. 썸네일 만드는 방법도 배워봤어요. 이 영상들을 놓치신 분들은 더보기란 클릭해주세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둘 다 차근히 천천히 따라 하신 엄마 아빠들 정말 멋있으세요. 아, 그럼 됐다 이거야. 영상 편집도 했고 썸네일도 만들었어. 그럼 이걸 유튜브에 어떻게 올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그쵸? 참고로 혹시 헷갈리실까봐 알려드릴게요. 유튜브에 또는 인터넷에 뭘 올리는 거를 업로드라고 불러요. 우리 왜 인터넷에 있는 걸 내 핸드폰으로 다운로드 받는다고 하잖아요. 그거의 반대말이에요. 다시 한번 인터넷에 뭘 올리는 거를 업로드라고 하는구나. 오늘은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하는 법, 썸네일을 업로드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그리고 보너스로 태그가 뭔지도 같이 알아볼게요. 참고로 영상 편집이랑 썸네일을 이미 만드셨으면 유튜브에 영상 올리는 거는 정말 식은 죽 먹기, 누워서 떡 먹기, 또 뭐 없나? 여튼 진짜 쉬워요. 천천히 같이 해볼게요. 그 전에 엄마 내가 알려줄게 채널에서는 복잡하고 긴 상식들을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께 추천도 많이 해주세요. 자, 먼저 이것부터 설명드릴게요. 앱이 두 개가 따로 있어요. 엄마가 이미 가지고 있는 유튜브 앱, 그리고 유튜브 스튜디오 앱. 이 두 개의 역할이 어떻게 다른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유튜브 앱에서는 엄마가 늘 사용하는 것처럼 영상들을 볼 수 있어요. 내 영상을 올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제목이랑 설명도 적을 수가 있어요. 근데 거기까지만이에요. 엄마가 막 썸네일을 바꾸고 싶다거나 내 영상 통계를 보고 싶다거나 해도 이 앱에선 안 돼요. 얘네들은 이 유튜브 스튜디오 앱에서 해야 돼요. 이거를 왜 이렇게 헷갈리게 두 개로 나눠놨나 싶으시죠? 저도 잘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불편하게 해놨을까요? 어쨌든 현재 기준 이렇게 두 개 앱으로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좀 헷갈리셨을 거예요. 어쨌든 이 앱 두 개 모두 다 설치해주세요. 자, 이렇게 유튜브와 유튜브 스튜디오 앱 둘 다 설치했고요. 제가 올리고 싶은 영상이랑 썸네일도 사진 앨범에다 저장해놨습니다. 준비물 끝! 이제 시작할게요. 일단 유튜브 앱 켜시고 내 채널에 들어가 볼게요.
여기 맨 위에 내 계정이 보여요. 여기 클릭하시면 내 채널이라는 메뉴가 보입니다. 이미 내 거 채널 만드신 분들은 본인 채널이 보일 거고요. 아직 안 만드신 분들은 이렇게 채널 만들기 버튼이 떠요. 채널 이름 적어주시고 채널 만들기 버튼 누르시면 채널은 바로 만들어집니다. 제 채널로 다시 가볼게요. 맨 위에 계정 누르시고 내 채널 누르시면 저는 채널을 방금 만들었으니까 당연히 영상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쵸? 영상 업로드 버튼은 저 위에 카메라 모양입니다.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런 걸 물어봐요. 사진, 카메라, 마이크에 대한 액세스를 허용하시겠습니까? 이게 뭐 하는 거냐면 유튜브 앱이 내 앨범이랑 내 폰 카메라랑 내 폰 마이크 사용해도 됨 하고 허용하는 거예요. 허용 눌러주시고요. 한 번씩 더 승인 눌러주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내 핸드폰에 있는 동영상들이 떠요. 내가 올리고 싶은 영상 클릭. 그러면 이렇게 미리 보기가 보이고요. 맨 위에 다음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 영상에 대한 제목이랑 설명을 적으라고 나와요. 원하는 대로 적어주시고요. 여기 공개 설정은 저는 다른 사람들한테 영상 보여주고 싶으니까 공개로 두고 넘어갈게요. 여기 맨 밑에 있는 위치는 영상 찍은 장소를 의미하는데 뭐 설정하셔도 됩니다. 저는 그냥 안 하고 업로드 버튼 누를게요. 그러면 이렇게 영상이 업로드가 되고 있어요. 인터넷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 상태로 앱 끄셔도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에러 안 생기게 좀 기다리시는 게 좋아요. 그럼 이렇게 영상이 다 올라갔습니다. 클릭해보면 방금 영상을 올려서 약간 흐리게 보여요. 근데 이거는 시간 지나면 괜찮아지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이렇게 유튜브에 영상을 올렸습니다. 성공한 거예요. 근데 우리 생각해봤더니 썸네일을 안 올렸어요. 그쵸? 그리고 태그도 안 썼어요. 태그도 좀 중요한 애거든요. 얘가 뭔지 이따 뒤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 기억나시죠? 이래서 유튜브 스튜디오 앱이 필요한 겁니다. 얘를 켜볼게요. 그럼 로그인 하라고 떠요. 로그인 하시면 이렇게 대시보드가 뜹니다. 대시보드는 메인 페이지, 첫 번째 페이지랑 비슷한 의미예요. 여기 보시면 채널 이름 적혀 있고 구독자 명수도 앞으로 여기 보일 거예요. 통계 분석도 있어요. 사람들이 몇 분이나 영상을 봤는지, 조회수가 몇인지 등등. 얘네들은 천천히 알아보시면 되고요. 저기 맨 위에 세 줄 보이시죠? 이게 메뉴라는 의미거든요. 눌러볼게요.
그럼 여기 밑에 동영상 클릭. 그럼 제가 방금 올린 동영상이 있어요. 이거 클릭해 볼게요. 여기 연필 모양 보이시죠? 저게 수정이란 의미예요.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제목을 바꿀 수가 있고 설명을 바꿀 수가 있어요. 여기 위에 보면 미리 보기 이미지 수정도 있네요. 이게 썸네일이에요. 들어가 볼게요. 그랬더니 여기 유튜브가 저절로 만들어준 썸네일 몇 개가 보여요. 근데 우리는 우리가 만든 거 넣고 싶잖아. 그럼 얘를 누르는 거예요. 맞춤 미리 보기. 그랬더니 에? 컴퓨터에서 계정을 인증하라고 떠요. 당황하지 마시고 자세히 알아보기 클릭해주세요. 사용 설명서가 뜨는데 천천히 읽어보시면 되고요. 맨 위에 있는 계정이 확인 클릭해주세요. 그럼 엄마 핸드폰에 설치되어 있는 인터넷 앱이 떠요. 이 중에서 열기 버튼 눌러주세요. 로그인 하라고 뜹니다. 로그인은 뭐 이미 전문가 되셨죠? 이메일이랑 비밀번호 입력해 주시고 로그인 해주세요. 그럼 계정 확인 첫 번째 단계가 뜹니다. 국가에 한국으로 선택해 주시고요. 인증 코드를 전화로 받으실지 문자로 받으실지 선택해 주세요. 저는 문자로 인증 코드를 받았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셔서 인증 코드 입력해 주세요. 축하합니다. 유튜브 계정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작업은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 이제 안 하셔도 돼요. 다행이죠. 유튜브 스튜디오 앱을 완전히 껐다가 다시 켜주세요. 아까 그대로 들어갈게요. 동영상, 수정, 미리 보기 이미지 수정, 맞춤 썸네일 하면 드디어 앨범에 연결이 됐습니다. 내가 만들었던 썸네일 찾아서 클릭할게요. 썸네일 변경된 거 확인하시고요. 선택. 그리고 저장. 썸네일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근데 여기 동영상 수정 다시 누르시면 맨 밑에 태그라는 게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해볼게요. 태그라는 단어가 뭔지 알고 계시면 굉장히 좋아요. 유튜브뿐만 아니라 다른 SNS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단어거든요. 엄마가 방금 만든 영상에 대한 힌트 또는 관련 단어를 태그라고 불러요. 엄마가 생각했을 때, 아, 나는 사람들이 이 단어를 검색했을 때 내 영상이 보여졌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그 단어들 있죠. 걔네가 태그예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엄마가 보고 있는 지금 이 영상, 유튜브에 영상을 어떻게 업로드 하는지에 대한 영상이잖아요. 그럼 이제 내가 생각해 보는 거지. 아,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검색했을 때 내 영상이 떴으면 좋을까? 이 영상에 대한 힌트 단어들이 뭘까? 저는 일단 유튜브를 영상 태그에다가 넣어야겠어요. 왜냐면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하는 방법이니까. 그리고 영상 업로드도 넣어야겠어요. 그리고 영상 업로드하는 방법도 넣을래요. 둘이 비슷한 단어기는 한데 사람들이 뭘로 검색할지 모르니까 나는 둘 다 쓰려고. 그리고 썸네일 올리는 법도 넣을래요. 이런 식으로 태그를 많이 지정해 놓으면 좋아요. 왜냐면 사람들이 이 단어로 검색을 했을 때 엄마 영상이 뜰 거니까. 대신 주의해야 될 점은 엄마가 여기다가 전혀 관련 없는 단어들을 적으면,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이 영상에다가 화장하는 방법 이렇게 태그를 넣었어. 그러면 전혀 관련이 없는 단어잖아요. 그죠? 그러면 좀 안 좋아요. 왜냐면 유튜브가 봤을 때 얘는 왜 여기다가 관련 없는 단어를 적어놨어? 하면서 엄마 채널이 신뢰를 좀 잃을 수가 있거든요. 이건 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여튼 안 좋아요. 꼭 관련이 있는 태그들을 적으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유튜브에 영상을 같이 올려봤습니다. 새로운 일을 도전해보시는 엄마, 아빠, 그리고 어린 동생분들 참 멋있으세요. 다들 신생 유튜버가 되신 걸 축하하고요. 유튜버 날개 쫙 펴서 훨훨 날아보세요. 저는 다음번에 궁금한 거 가지고 또 올게요. 안녕! 엄마 내가 알려줄게 채널에서는 부모님들께 알면 간지나는, 알면 자식들한테 자랑할 수 있는 테크나 상식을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주변 부모님들께도 많이 추천해주세요. 댓글로 궁금한 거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열심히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